자, 그럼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들을 지금부터 시원하게 한번 풀어나가 볼 텐데요. 지금 바로 전화 많이 주시고요. 지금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예, 예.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저, 이오테크닉스요.
네, 이오테크닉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아, 어저께 종가로다가 십만 오천오백 원에 샀거든요.
예.
그때 이제 제가 그 추가 매수를 하려, 분할 매수를 하려고 그, 조금 조금씩 이제 사는 중인데 그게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요.
아, 예, 예. 그럼 지금 평균 단가가 십만 오천오백 원이신가요? 아니면 좀 더 밑인가요?
십만 오천오백 원이죠. 어저께 종가니까.
어제 종가에 일 차 매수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십만 오천오백 원의 비중이 지금 그럼 어떻게 되시는 거죠?
아, 비중은 십 퍼센트니까 얼마 안 되죠.
십 퍼센트 정도. 자, 일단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십일만 원을 뚫으면 더 갈 건데 더 저걸 뚫지 못하면 밑으로 빠지는 자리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뚫으면은 어, 뚫으면은 추가 매수를 더 하지 마시고 십이만 원쯤에 팔았다가 다시 한번 십일만 원 공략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그래. 예. 예.
어, 만약에 저걸 뚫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어, 원래 애초에 하시려고 했던 대로 분할 매수하시는데 제가 조금 기준가를 설정을 해드린, 해드린다면은 구만 원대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구만 원까지 천천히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시면은 어, 이 종목 자체는 실적도 좋고 회사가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 위로 좀 장기로 보시고 가져, 가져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그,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조금 기다렸다가,
그렇죠. 요거 빠진 거 가지고 추가 매수를 하면은 어, 추가 매수하는 의미가 전혀 없죠.
예.
그래서 많이 빠졌을 때 해야지 평균 단가가 많이 빠지겠죠.
예, 예.
예, 그래서 구만 원 정도까지 내려온다라고 넉넉하게 보시고 저기쯤에서 추가 매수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만약에 그, 어, 제가 추가 매수를 할 경우에, 예, 앞으로 그 전망이 한 십일만 원까, 십이만 원까지는 좀 목표가를 갈까요?
예. 그렇죠. 이거 회사 <clears throat> 어, 전망으로만 본다면 실적이 워낙 좋아가지고요.
예, 예.
어, 좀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종목 자, 차트 자체가 조금 쉬는 차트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십일만 원을 뚫었을 때 뭐 많게는 십사만 원 이상까지 보셔도 좋은데 그건 이제 추세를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최고 목표가는 한 십사만 원 잡으시되 한 십이만 원 정도를 일단은 일 차 매도가로 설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문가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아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방송 잘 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드릴까요?
대원제약인데요.
대원제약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매도를 걸어놨거든요.
얼마에 사셨어요?
이만 이천 원에. 이게 만, 이만 천백 원이요.
이만 천백 원에 사셨어요?
예, 예.
아, 잘 사셨네요.
어, 아, <laughs> 오래됐어요.
아, 좀 오래됐어, 이거. <laughs> 예.
야, 이거 이틀 전에 사셨으면, 그러니까 어, 저기 십이월 이십팔일, 이, 두 번째 저 이거래일 전에 샀으면은 아, 굉장히 좋은 자리였는데 일단은 오래 들고 계셨는데 어, 수익이 좀 났어요, 그죠?
예. 예. 예, 예.
네, 지금 수익이 한 삼 퍼센트대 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요즘에 지금 코스닥 시장 분위기 좋죠, 그죠?
예.
예.
그러면 이거를 매도를 했다가 다시 재매수 하려면 얼마 정도 해야 돼요?
어, 매도하시고 이 종목 사지 마시고 딴 종목 사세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이거, 이거는 그렇게 재밌는 차트 모양이 아니어서, 어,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지금 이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치고 올라오더 근데 오늘 좀 처음으로 좀 올라왔길래 걸어놨거든요.
예. 네, 재, 맞아요. 예.
그러면 얼마까지 들고 갈까요?
어, 조금 길게 보실 거면 한 이만 오천 원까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시간이 조금 어, 급박하다, 마음이 급하다 하신다면은 어, 그럼 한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은데 일단 지금 자리가요, 어, 제 생각에는 이만 사천 원까지는 갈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니까요.
아, 그러진 않은데요. 예. 예.
이만 삼천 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는 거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잘 매도하신 다음에 이 종목 말고 다른 종목으로 조금 갈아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상담해 드려볼까요?
예, 넷게임즈 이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인데, 오늘 시초가에 매도할 건데 매도를 못 해가지고,
예. 아, 그랬어요.
예.
아, 오늘 시초가 한 사 퍼센트 떴네요. 그죠?
아,
아, 어, 일단은 <laughs> 갑자기 교태를 <laughs> 그렇게 어, 이게 어, 좀 더 들고 가셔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이거 아직까지는 지금 차트 모양 괜찮은데 지금 약간 밑으로 밀렸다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밀리게 되면은 한 이천오백 원, 오늘 저 저가가 이천오백칠십오 원쯤 되잖아요.
예. 예.
만약에 이천오백칠십오 원을 오늘 장중에 약간 무너뜨리고 내려가게 되면은 어, 그렇게 되면은 살짝 쉬었다가 약간 짧게 손절하셨다가 비중을 줄이신다든지 손절했다든지 이렇게 약간 물량을 뺀 다음에 다시 한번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음.
저기 이천이백 원대에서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게 빠지면은 쌍바닥이라고 부르잖아요. 쌍바닥.
예, 예.
예, 지금 여기 밑으로 한번 훅 빠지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바닥을 만들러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지면 한 이천이백 원 이하까지 밀릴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내려갈 때 괜히 들고 있지 마시고 살짝 팔았다가 다시 사면은 수익이 나겠죠, 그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고요.
아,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V자 반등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세진 않아요, V자 반등이. 예, 그러면 한 삼천 원 정도까지를 목표가로 잡을 수 있겠네요.
음, 그런데 오늘 좀, 많이, 오늘 좀 막 빠지는 거 보니까 내려갈 확률이 좀 많겠지.
아니요, 오늘은 얘가 빠지는 게 아니라 시장이 조금 쉬는 장이기 때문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고요.
예,
이 종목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지금 시장이 오늘 좀 쉬는 장이에요.
예,
쉬는 장. 어제 지금 돌파한다고 힘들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좀 쉬고 있으니까는 그냥 아, 쉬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전략대로 밑으로 빠지면은 팔았다 다시 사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이천오백칠십오 원을 내려오면은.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